안녕하십니까, 이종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능특강 영어 독해연습 141쪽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문제가 뭐냐면 단어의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런 문제를 묻는 것인데, 여기서는 지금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의 독해 때문에 오답을 찾아내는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학생들이 이거를 헷갈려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바로잡고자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Self-regulation, 자기 통제, 자기 규제죠. 자기 규제는, 자기 통제는 qualify, qualify는 자동사로 쓰일 수도 있고 타동사로 쓰일 수 있습니다. 타동사 쓰이면 누구누구에게 자격을 부여하다. 자동사 쓰이면 자격을 얻다, 자격을 갖추다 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지금 목적 없잖아요. 전치사 플러스 접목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목적 없으니까 전치사 더하기 접목은 형용사구나 부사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목적으로 쓸 수 없으니까 이거는 자동사죠. 그래서 자격을 갖춰야 됩니다. 자, 자기 규제는 거의 그래서 by definition 정의상 또 명확히 이런 뜻인데 여기는 부사구 명확히 또 정의상 자격을 갖춰야 됩니다. 뭐뭐로 자격을 갖춰야 된다는 거죠. 뭐뭐로서 자격을 갖춰야 된다. 자기는 뭐 at least는 적어도죠. 부사구 적어도. limited, limited는 limit의 과거분사죠. 그래서 얘는 limit, limited, limited, limit, limited, limited. 얘는 수동의미가 아닌 형용사죠. 그래서 형용사, 명사, of 명사 해석할 때 1, 3, 2. 이거 뭐뭐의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한된 자유의지의 형태로서 자격을 갖춰야 됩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규제는 뭐예요? 제한된 형태의, 적어도 제한된 형태의 자기 규제의 자기 의지의 형태의 형태로 자격을 갖춰야 된다. 즉 자기 의지의 형태를 띄어야 된다는 거죠. 적어도. 그래서 여기서 will은 뭐냐 쓰면 will은 당연히 다 알다시피 조동사로 쓰일 수도 있고 이게 명사 쓸 때 유언장 또는 의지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의지입니다. 자유로운 의지, 자유의지죠. 자유의지 형태로서 자격을 갖춰야 됩니다. 네, 이건 근데 도대체 무슨 말이냐? That is를 설명하고 있죠. That is. 즉 다시 말해서 앞에 나온 것을 다시 자세하게 설명할 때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근데 여기서 without이 중요한데 제가 뭐라냐면 without은 전치사로서 without 다음에 뭐가 와야 되냐면 접목이 와야 되죠. 그래서 얘가 형용사구일 때는 뭐뭇이 없는 이렇게 해석하고 부사구일 때는 뭐뭇이 없이 이렇게 해석하고 가정법을 나타낼 때 가정법 현재나 가정법 과거는 뭐뭇이 없다면 이렇게 해석해야 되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뭐뭇이 없었다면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뭐냐? 일단은 형용사구는 아니죠. 왜냐하면 전치사 목적어는 형용사구인 부사구인데 형용사라면 한정법 아니잖아요. 서술형법 아니죠. 그래서 얘는 얘 아니면 얘죠.
그래서 여기선 자기 규제가 없다면 해서 이 가정법을 나타냅니다. 없이, 자기 규제가 없이 유기체는 cannot help but 동사원형. 이거 뭐하지 않을 수 없다는 표현이죠. cannot help but 동사원형. 그래서 뭐에 따라 행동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impulse 충동에 따라 행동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충동이냐면 첫 번째 그리고 가장 강한 충동. 첫 번째 가장 강한 충동에 따라 유기체는 행동할 수 않을 수 없습니다. 뭐요? 뭐가 없다면? 자기 규제가 없다면. 잖아요. 누가 뭐 나한테 욕을 해요. 그럼 바로 첫 번째, 가장 첫 번째, 가장 강한 충동은 뭐예요? 바로 대받아, 욕을 해서 대받아 치거나 아니면 가서 뭐 구타를 한다든지 그런 것이 첫 번째 충동이 되겠죠. 그죠? 근데 자기 규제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 충동을 도대체 쟤가 왜 나에게 욕을 하는가? 그 원인을 알아보고 거기에 대해 적절한 대응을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자기 규제가 없다면 바로 충동에 따라 행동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that을 제한 나머지 어떻습니까? 불완전하죠. 자, that을 제한 나머지 불완전하다. 그럼 that은 뭐라는 걸 말해요? 관계대명사라는 걸 말하죠. 관계대명사. 뒷자리에서 주어가 없으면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 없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발생하는 충동이죠. 그래서 in response to 뭐뭐에 반응하여. 그래서 그 어떤 상황에 반응하여 발생하는 충동. 첫 번째 가장 강한 충동에 따라 행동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기 규제가 없다면. 자, 요거는 대꾸 형식으로 돼 있잖아요. 이거 뭐겠어요? with. 뭐뭇이 있다면이죠. With의 뜻도 앞에 전치사 보시면 전치 with의 뜻이 똑같이 이게 가정법 with도 이게 가정법 나타낼 때 가정법 현재나 가정법 과거는 뭐뭇이 있다면 이거 반대말이죠. without에. 이것이 가정법 과거 완료는 뭐뭇이 있었다면 이렇게 해석하죠. 이거는 자기규제가 지금 뭐예요? 가정법 뭐예요? 현재죠. 여기도 가정법 현재입니다. 여기서 자기규제가 있다면 이거 대꾸 형식이 되죠. 있다면 유기체는 그 반응을 무시할 수가 있습니다. 거죠. 그 반응이 뭐예요? 즉각적인 충동적인 반응을 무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쉼표가 왔어요. 동사원형 플러스 ing죠. 동사원형 플러스 ing를 영어에서 동명사, 현재분사, 분사구문인데 여기 형태가 뭐예요? 완전하면 됐잖아요. 삼형식. 그러니까 얘는 생략 가능 명시하지 않죠. 쉼표를 끌어놨어요. 그러니까 얘는 뭐다? 분사구문이라는 거죠. 유기체는 그러한 첫 번째 충동을 어떻게 그런 반응을 무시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분사구문에서 분사구문은 의미가 다섯 개 나타내죠. 때, 이유나 원인, 조건, 양보, 부대상황. 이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유나 원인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첫 번째 그 반응을 무시할 수 있다. 뭐요? 다른 충동이나 또는 반응이 to take over. 이것은 뭐야? 떠맡다죠.
떠맡도록 허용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래 이런 첫 번째 충동이 그런 반응을 떠맡는 게 아니라 다른 충동이나 반응이 그걸 떠맡도록 허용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충동이나 다른 반응이 그 첫 번째 즉각적인 그런 반응을 떠맡는다, 대신한다는 거죠. 대신하기 때문에 여기서 그 유기체는 그런 반응을 무시할 수가 있습니다 하는 거죠. 아시겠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overriding. 첫 번째 반응을 무시하는 것은, 자, free는 지금 동사로 쓰인 것이죠. free는 자유로운, 무료의 이런 형용사로 쓰이기도 하고 동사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그러므로 여기다 뭐 썼어요? S 썼죠. 형용사에다 s를 쓰진 않았습니까? <coughs> 그래서 뭐뭐를 자유롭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뭐로부터 자유롭게 합니다. 그래서 이 앞에 것이 뭐겠어요? 주어죠. 즉 override ing 썼죠. 동사원형 플러스 ing가 주어로 쓰이면 무조건 뭐라 했어요? 동명사. 동사원형 플러스 ing가 주어나 목적어로 쓰이면 무조건 동명사를 했죠. 그리고 동명사는 명사 상다음으로서 3인칭 단수 취급을 한다 했죠. 그래서 그 첫 번째 반응을 무시하는 것은 그 사람을 뭐로부터 자유롭게 한다. 그래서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죠. 반응해야 그 특별한 방식으로 반응해야 하는 것으로부터 그 사람을 자유롭게 한다. 첫 번째 반응이 뭡니까? 첫 번째 즉각적인 반응들은 어떤 충동에 따라서 바로 행동을 하는 것이 어떤 상황에 대한 반응에서 충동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을 첫 번째 반응으로부터 자유롭게 한다. 그거 왜 무시할 수 있습니까? 자유의지를 가지고 그 첫 번째 충동적인 반응을 억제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리고 if only briefly. 자, if 다음에 여기 쉼표가 있는데 부사만 두 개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 간략하게 짧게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if 다음에 절이 왔는데, 그죠? 여기서 근데 그럼 이거 뭐냐? 대응접사 다음에 지금 뭐 하냐면 동사에 create에다 s 썼어요. 그럼 여기 frees와 연결하죠. 대응접사는 항상 뒤를 본다 그랬습니다. 뒤를 보니까 지금 create에다 s 썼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free에다 s 썼죠. 그래서 주어가 공통적인 주어는 얘입니다. 그래서 대응접사일 땐 뒤에 봐서 동사 대 동사를 대단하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단지 짧게 간략하게, 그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앞에 나온 이 절이 반복이 되었기 때문에 생략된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반응을 극복하는 것이 자유를 자유롭게 짧게 단지 간략 짧게 짧게 간략하게 한다, 자유롭게 한다면, 그죠? 그러니까 뭐냐? 계속 자기 규제를 억제를 해서 계속 그 끝까지 저 끝까지 다 참아내는 그런 게 아니다. 짧게 간략하게 어느 정도는 딱 규제를 참는다는 거죠. 더 이상은 못 참아요. 어느 정도는 뭐 화가 났는데 100% 그대로 반응을 해야 되는데 이걸 참아서 70%만 반응한다는 게죠. 이런 것이죠. 좀 짧게. 또 아니면 시간적으로 길이를 반응하는 기간을 짧게 한다든지 그렇게 했을 때 그렇게 어떤 변화를 주는 거죠. 충동적으로 바로 반응하는 거에서 약간 시간적인 인터벌을 준다든지 아니면 그 반응하는 강도를 100%가 아니라 조금 짧게 간략하게. 그죠? 그래서 한다면 반응한다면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 첫 번째 반응을 극복하는 것을 자유롭게 한다. 단지 짧게 반응하게, 짧게 짧게 해서 사람을 자유롭게 한다면 뭐요? 차이를 만들어낸다. 그래서 상대편이 하는 반응 그대로 100에 100으로 그 사람이 나에게 자극해. 그럼 100으로 반응하면 그냥 결과는 뻔하고, 그렇죠? 대응도 뻔하죠. 그런데 또 시간적으로 짧게 한다든지 또 강도를, 그죠? 간략하게 이렇게 한다. 그러면 어떤 차이를 만들어낸다. 또는 뭐요? 불확실성을 만들어냅니다. 거죠. that을 제한하면 불안전하죠. 그래서 뭘 또 다른 기회를 위해서 다른 기회에서 여는 불확실성, 열린 불확실성, 다른 기회를 위해서 열린 불확실성이나 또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거죠. 그죠? 100으로 한다면 결과는 뻔해요. 근데 그거를 줄이거나 유해, 충동에 따라서 행동하지 않으면, 그죠? 어떤 가능성이 달라지는 가능성이 다 그럴 결과는 달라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은 to부정사가 주격보로 하죠. 이것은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to부정사 주격보는 뭘 확인해? 주어의 동격 여부를 확인해야 되죠. 이것은 이것을 뭐뭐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to부정사 형태 중 3번 to 플러스 완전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죠. 그래서 이게 that이 끄는 명사들이 목적어, 뭐뭐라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반응이, 그러니까 자기 규제에서 최종적으로 반응하는 것이죠. 바로 반응할 수도 있고요. 궁극적인 반응이 반드시 더 낫다라는 것, 첫 번째 것보다 더 낫다는 것을 말하는 건 아니다. 내가 자기 규제를 해서 반응을 했다 해서 첫 번째 충동에 따라서 100% 충동에 따라 반응하는 것이 반드시 더 나은 반응이다 라고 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또는 대기, 뭐뭐라는 걸 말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그것은 궁극적인 반응은 자체가, 그죠? 산물이 아니다. 그런 걸 말하는 건 아니다. 뭔 산물? 내면의 인간계 반응의 연속체죠. 연속의 산물. 산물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건 아니다. 그죠? 내면의 인간계에서, 그죠? 이렇게 이렇게 돼서 딱 나온 결과 그것의 산물이다라는 거죠. 이제 그것이 아니라는 걸 말하는 건 아니다는 얘기죠. 당연히 그렇게 내면의 그런 어떤 절차를, 과정을 거쳐서 나온 것이 바로 반응이잖아요. 그걸 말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는 뭐 단어의 선별이 틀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궁극적인 반응이 반드시 첫 번째 것보다 자기규제를 했다 해서 반드시 더 나은 것을 말하는 건 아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better same의 관계, 틀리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자, the fact 사실이죠. 그 사실. 그래서 자, 그래서 뭐뭐로부터 change 바뀌는 것을 바뀌어버리는 것에 사실, 바뀌어버린다라는 사실. 그래서 이거 of는 뭐냐면 이거 of가 두 개가 동격입니다. 뭐뭐라는 사실. 그래서 the fact가 바로 이것이 두 개 같을 때 이거를 뭐뭐라는 뭐뭐이라는 이래서 동격의 of라고 해서 뒤에부터 해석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것으로부터 바뀌어버린다라는 사실. 그죠? 그래 여기서 바뀐다는 사실을 to enable, 자, 두 번째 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to부정사의 뭐 이건 뭐를 이건 to부정사 enable 뭐를 가능하게 하다죠. 그래서 두 번째 것을 가능하기 위해서 첫 번째 것으로부터 바뀐다라는 사실, 바뀌어버린다는 사실은, 그죠? 일종의 자유를 should는 그래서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을 가지만 이게 추측을 나타내서 아마 뭐뭐일 것이다, may의 의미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may의 의미를 가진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뀐다는 사실은 일종의 자유를 구성합니다. 그렇죠? 자유를 구성한다. 자, 그리고 그것은 거의 분명히, 그죠? 그러한 것으로 아마도 인식이 되어질 겁니다. 그죠? 그죠? 그러한 것으로 일종의 자유로 인식되어진다. 그리고 인간들이죠. 그리고 인간들인데 그래서 who는 관계대명사 수식하죠. 그렇게 이거 much는 that은 여기서 that은 그렇게라는 뜻을 가지고 부사입니다. 생략하는 명식 안 하죠. 그렇게 여기 much 형용사 수식하죠. 그렇게 많은 자유의지를 억압할 수 있는, 누를 수 있는 사람들은, 누르는 거죠. 자유의지를 누를 수 있는 사람들은, 그죠? 그리고 여기다 또 뭐뭐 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죠? 그래서 또 다른 것을 허용하기 위해서 하나의 반응을 무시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이거 who는 관계대명사 두 개인데 이거 이렇게 앞에 나온 human 수식하죠. 이 사람들 어떻게 할까? would 아마도 생존하고 번식을 할 것이다. 그죠? 더 잘, 뭐보다? 그들의 라이벌들보다, 할 수 없는 그런 아이들보다. 그죠? 그럼 이거 할 수 없다는 건 뭐예요? 그래서 could와 이게 연결하죠. 이거 앞에 나오면서 생략됐죠, 이게. 그들의 많은, 그렇게 많은 자유의지를 누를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나의 반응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사람보다 더 잘 생존할 것입니다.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단어 쓰임이 틀린 것은 이거 5번이 되겠습니다. 누르는 거, 억누르는 것이다. 자유의지를 많이 억누른다. 억누르는 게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다시 정리를 해보시면, 자, 자기 규제는 이건 자유의지를 억눌러서 생기는 겁니까? 억눌러 생기는 겁니까? 아니면 자유의지를 더 여기서 많이 이걸 이용해서 이거를 활용을 해서 자유의지를 활성화시켜서 이게 자기규제가 되는 것입니까? 자유의지를 억누른다. 아까 여기가 답이 suppress가 답인데 이거 틀렸다는 거죠. 억누르는 게 아니죠. 자기 규제라는 것은 자기가 규제라는 것은 자기의 자유의지를 발현을 해서 자기 의지를 발현해서 자기가 어떤 아까 말한 어떤 충동 있잖아요. 충동. 즉각 충동에 따라 행동하지 않는 거죠. 그거는 자기 자유의지를 억누른다라는 것은 자유의지를 억누른다는 것은 뭐예요? 남의 의지나 남의 뜻을 따라서 행동한다는 것이죠. 자기 자유의지를 억누르고 자유의지를 자기가 자유로운 의지를 억누르면 뭐예요? 남의 의견이나 남의 견해나 어떤 법령의 기타 그런 걸 따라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관습이나. 근데 이거는 자유의지를 억누른다는 것은 남의 뜻을, 그래서 남의 뜻에 따라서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거는 자유의지를 억눌러서 자유의지를 억눌러서 자기규제를 하는 게 아니라 자기 규제는 뭐예요? 남의 뜻에 따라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유의지를 활성화시켜서, 그렇죠? 자기 스스로가 통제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까 자유의지를 suppress한다. 많이 자유의지를 억누르는 사람이 성공한다라는 것은 맞지 않는다는 얘기죠. 어떤 반응에 대해서 충동에 대해서 충동적으로 행동을 하면 그 결과는 뻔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자기 의지를 발휘해서 자기 규제를 한다. 규제를 한다는 것은 자기 의지를, 자유의지를 억누르는 게 아니라 그것을 많이 활성화시켜서 자기가 스스로를 통제한다는 것이 자유의지를 억누른다는 것은 그러면 자기 의지를, 자기 의지를 무시하고 남의 의견이나 난 사람의 의견이나 견해를 따른다는 뜻이 되니까 이것은 답이 suppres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규제가 자유의지를 억누른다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자유의지를 억누른다는 것은 결국은 자기 견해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자기 어떤 충동에 따라서 바로 반응하지 않고 달리 생각하고 한 번 더 참고 한 번 더 다르게 생각하는 것은 자유의지를 활성화시켜서 자기 의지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것이 억눌러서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상입니다.